2024년 8월 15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50장 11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띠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빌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어제 하나시 말씀에 이어서 바빌로니아 멸망에 대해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였던 바빌로니아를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바빌로니아가 멸망을 당하는 이유는 14절에 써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아멘. 바빌로니아 자신들이 단순히 심판의 도구일 뿐이라는 사실을 망각한 채 마치 자신들이 심판의 주체인 양 교만하게 행동하면서 주변 나라들을 잔인하게 짓밟게 되었습니다.
다른 나라와 동일한 주제로 교만, 오만, 우상숭배, 여러 죄악들로 인해 바벨로니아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결국 바벨로니아, 영원할 것 같았던 그 도성도 고레스 대왕이 이끄는 메대 바사 연합군에 의해 무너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도성에 임한 재앙을 보고 모두가 경악하며 비웃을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오늘날 이라크에 있는 바벨론 유적지는 폐허의 땅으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바벨로니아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날, 하나님의 양떼인 이스라엘과 유다는 해방과 회복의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된 그들의 죄를 말끔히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어제 신하 목사님의 하나시 말씀처럼 우리는 이 바벨로니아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뱉으신 말은 지키시며 이행하시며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신실한 분이시기에 내 안에 주님을 향한 믿음이 생겨나기를 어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또 연구하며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억압자들을 패배시키는 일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역사적 과정의 결과로도 볼 수 있지만 더 큰 우주적인 의미로 하나님의 창조 세계 전체와 모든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적 목적이라는 궁극적 지평을 담고 있다는 주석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고 나아가는 것, 내 인생에 국한하여 믿는 것은 어느 정도 믿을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로니아 멸망으로 우주적인 의미가 담긴 하나님의 구속을 나는 과연 믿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는 막히게 되었습니다. 막연하게 다시 오실, 언젠가는 다시 오실 예수님, 하나님의 승리로 기뻐할 온 세계, 온 피조 세계는 정말 가능할까? 그렇게 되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것이 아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는 이 기도가 오늘 우리 삶 속에 믿음으로 작동하고 있는가 라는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묵상을 하다 보니 오히려 기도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비록 악과 억압이 자행되는 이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구속의 희망을 품고 살고 싶습니다. 어쩌면 바벨론 포로들과 우리의 처지가 비슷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바벨로니아의 멸망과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게 되며 그것이 오늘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저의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열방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온 세상을 통치하시며 참여하고 계심을 선포합니다. 불의하고 억압이 만연한 이 세상을 그냥 두지 않으시는 분이시며 삶의 고통과 상처로 가득한 사람을 잊지도 무시하지도 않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온 세상에 미칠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은 책임을 물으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또 물이 바다 덮음같이 이 찬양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님의 영광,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가득해. 우리 시간 주님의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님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님 볼 때까지. 우리 선포합니다. 내는 주님의 영광을 보내. 주의 영광을 보내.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는 주님의 영광을 보내.
주의 영광을 보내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이곳에 가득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시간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대한민국 땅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학교와 우리의 일터와 우리 교회에 임할지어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선포합니다. 물이 바다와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